교통사고가 나면 보험금이나 합의금을 많이 받기 위해 나이롱 환자가 되거나 과잉 진료가 쉬운 한의원이나 한방병원을 많이 찾는다. 이러한 행태는 과거부터 꾸준히 이어졌으며 계속해서 증가해가는 추세였다. 이는 결코 좋은 것이 아닌데 결국 이러한 것들이 쌓여 보험료 인상으로 이어지기 때문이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경상환자를 통해 한방병원에서 발생하는 비싼 치료비를 억제하기 위해 국토교통부가 움직이기 시작했다. 국토교통부는 지난달 교통사고 환자의 첨약 일 회 최대 처방 일수를 현행 십 일에서 그의 절반인 오 일로 제한하는 내용을 골자로 자동차 보험 진료수가 개선 방안을 내놓았다. 그러나 대한한의사협회는 즉각 반발했다. 본디보다 도리어 나쁘게 고치는 것이라는 뜻의 개악이라는 표현을 사용해가며 삭발과 단식을 통해 투쟁 의지를 보였다. 앞서 말했듯이 환자 상태와 무관한 처방은 결국 자동차 보험 가입자들의 보험료 부담으로 이어지니 꼭 개선되었으면 하는 바람이다.